아, 예, 안녕하세요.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 예, 이 세대 제품입니다. 예, 음, 두 번째, 윈도우즈 오에스 모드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블루투스 연결을 하려면요, 이렇게 블루투스 윈도우 십 기준입니다. 블루투스 장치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블루투스 장치 추가를 예, 다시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예, 기존에 일단 설정된 거를 저는 삭제를 하고요. 예, 블루투스 또는 기차, 기타 장치 추가 클릭하시고요. 이제 저희는 블루투스 마우스 키보드 종류니까 블루투스 마우스 키보드를 클릭하십니다. 어, 그러면 이제 추가 화면이 나오면서 이제 검색을 시작하는데요. 예, 가능하시면, 음, C 버튼을 누른 채 좌측 슬라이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여기 떴네요. 콜럼버스 마우스라고. 예, 콜럼버스 마우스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예, 디바이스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예, 두고 예, 이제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로 예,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연결이 되면 스마트폰 모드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제 윈도우즈에 최적화된, 보다 최적화된 기능을 사용하시려면은 L 버튼, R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은 엘이디가 한번 깜빡였죠. 이게 이 번 윈도우즈 오에스 모드로 전환된 겁니다. 예, 이제 컨트롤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을 뗄 필요 없-, 없이 바로 그냥, 어, 아날로그 스틱을 누르는 것만으로 이렇게 왼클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 화면을 닫고요. 한번, 음, 유튜브를 한번 예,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화면이 있는데 어떤 걸로 할까요? 음, 예, 알맞은 영상을 하나 선택하고 음량 조절은 바로 그 아래 꺽쇠를 누르면은 마스터 볼륨을 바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광고 건너뛰기 왼클릭, 예, 음량을 조금 크리고요. 그래서 C 버튼, 콜럼버스 버튼을 누르면 재생 일시정지 토글키로 작동하고요.
소비자 물가가 비싸다, 이게 나와요.
리모컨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쪽 꺽쇠를 누르면은 예,
그리고 그 바로 뉴스에 대한민국 디플레이션 위기다고 뉴스가 떠. 그러니까 상반되는 거야. 우리 아까 시청자 여러분들은 예를 들어 슈퍼를 가고 내가 물건 살 때 물가가 올랐네.
이렇게 마스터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른꼭지를 누르면 이렇게 한 오 초 간격으로 이렇게 앞으로 빨리 가기, 뒤로 빨리 감기도 가능하고요. 재생 일시정지, 볼륨 조절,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돼서 이제 윗꺽쇠를 이 초 이상 길게 누르면 예, 재생 속도가 조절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학생인데 대한민국 경계를 이런 구성. 디플레이션이 뭐냐면은 이제 디플레이션이라고 말해요. 한국에서 뭐 누가 물가가 올랐니 뭐 내렸니 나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니 우리나라 물가가 계속 올라 이런 사람이 있는데 바로 대한민국 옆에 일본이라는 완벽한 저, 저 예전부터 디플레이션 많이 했잖아요.
예, 일 배속이죠. 예, 위쪽에 보시면 일 점 이오, 일 점 오, 일 점 칠오 이렇게 재생 속도 조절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일본 디플레이션을 보면은 어느 정도 아, 이 정도면 일본 디플레이션 가겠네 아니네 이럴 거라는 생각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신년에 하나 일이 있었는데 그 일을 가지고 일본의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 배속 이하로도 예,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일월 일일, 일월 일일, 일월 삼일 그러니까 이 삼 일 정도가 일본에서 신년 휴가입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스틱을 바로 더블 클릭하면은 바로 전체 화면 전환도 가능하시고요.
그러니까 일본은 신정을 세거든요. 그래서 신년 휴가인데 슈퍼라든지 그런 데 안 하는 데가 많아요.
예, 이렇게 음, 유튜브 영상을 리모컨 다루듯이 편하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쉰단 말이에요. 쉬거나 아니면 반대로
다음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저 피피티 발표하실 때 쓰는 프리젠터 기능인데요. 먼저 잠깐, 아, 그 전에 동영상 컨트롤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거 동영상 재생기로 곰플레이어, 케이엠플레이어가 있는데요. 음, 똑같이 리모컨처럼 영상 감상하실 때 쓸 수 있겠습니다.
ない人がいるって素晴らしい。
먼저 전체 화면 전환을 하고요. 예, C 버튼을 누르면 재생 일시 정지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볼륨 조절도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마스터 볼륨 같은 경우는 그 메인 기기에 있는 그 스피커를 볼륨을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인위적인 동영상 재생기에 보통 있는 요 볼륨을 조절할 때는 좀 소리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お父さん。
그래서 마스터 볼륨 조절은 음, 소, 소리 조절하실 때 그렇게 소리가 깨지는 현상이 없습니다.
読書たちの新しいパソコン。
재생 일시정지, 예, 빨리 감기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 예, 지금 해상도가 높을 경우에는 이렇게 좀 커서 움직임이 좀 둔해 보이는데요.
先生がね、
요, 음, 아, 예. 스크롤 휠로도 볼륨 조절이 가능하네요.
幸せってなんだ ろう。
예.
그리고 이 스크롤 휠 버튼을 약 이 초 정도 누르면은 총 오 단계 속도 조절이 아까보다는 조금 빨라졌죠. 이게 사 단계고요. 다시 이 초 누르면 최고 속도 오 단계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걸 계속 누르면 다시 일 단계 최저 속도 굉장히 느리죠. 다시 이 초 누르면은 중저속, 그 다음에 다시 이 초 누르면은 중속, 기본 설정되어 있는 속도로 예, 변하고요. 이것은 연결하려는 그 메인 기기 해상도에 따라서 다르니까 사용하시면서 적당한 커서 이동 속도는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보셨듯이 아날로그 스틱을 길게 누르면 오른클릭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뉴창을 바로 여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한 그 인터페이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왼클릭, 뭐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바로 여실 수도 있고, 바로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그 파일을 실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폴더라든가 파일 컨트롤 할 때 길게 누르면 바로 오른클릭이 적용되기 때문에 뭐 속성을 활용한다든가 서브 메뉴 창에서 다양한 설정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どうかしましたか？今やりますよ。入る道じゃ。
그러니까 커서 이동하면서 이 엄지 손가락을 뗄 필요가 없더라고요.
絶対間に合います。絶対現役で東大入ってみせますよ。
근데 조금 익숙해지는 데는 약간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피피티 기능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예, 저희, 예, 잠깐 파워포인트에 최적화된 고성능 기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음, 설정이 뭔가 잘못됐는데 잠깐 다시 열어볼게요. 음, 음, 예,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있으면은 이제 예, 윗꺾쇠를 누르면은 음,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예, 파워포인트는 오 번 모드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 번 윈도우즈 오에스 모드고요. 다시 엘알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은 예, 삼 번 게임패드 일 인용 모드고, 다시 한번 누르면 사 번, 음, 게임패드 이 인용 모드, 다시 또 누르면 오 번, 예, 드디어 프리젠터 모드로 이제 전환됐습니다. 그래서 왼쪽 위 꺽쇠를 누르면은 바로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다시 아래 꺽쇠를 누르면은 예, 이전 편집 화면으로 오, 돌아오고요. 말 그대로 고성능 프리젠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왼쪽 꺽쇠를 누를 경우에는 바로 그 윈도우즈 예, 메뉴를 호출할 수도 있고요. 이, 이런 기능은 기존 프리젠터에서는 없던 기능이죠. 예, 잠시만요. 그 다음에 그 블랙 스크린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을 사용할 때는 일단 한영 그 입력 모드를 영문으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 꺽쇠를 이 초 정도 길게 누르시면은 바로 예, 블랙 스크린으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쉬는 시간대 이렇게 화면 꺼두실 때 바로 이제 요 오른 꺽쇠 이 초 정도 눌러주시면 바로 화면을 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젠터에서 많이 쓰, 고급 기능인데요. 이제 태스크 매니저 이제 화면 전환하면서 쓰실 경우에는 요 C 버튼을, 콜럼버스 버튼을 누른 채 아날로그 스틱을 눌러주시면은 태스크 매니저를 바로 호출하고요. 아날로그 스틱으로 이제 전환하려는 그 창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영상을 잠깐 봤던 곰플레이어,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예, 돌아왔죠. 예, 전체 화면 전환해서 예, 오른쪽을 누르면은 다음 페이지로 가고요. 이제 왼쪽은 이전 페이지 전환 가능하고요. 이 콜럼버스 게임패드 마우스의 프리젠터 기능이 유용한 경우가 이런 거라고 봐요. 이제 마우스 기능이, 블루투스 마우스 기능이 같이 있다 보니까는 그 링크, 하이퍼링크를 바로 이제 선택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기존 강의나 발표하실 때 보면은 강사님이 약간 그 노트북 있던 자리로 이동했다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거를 몇 번씩 보, 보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은 강사님이 마우스를 들고서는 바지에다가 이렇게 <laughs> 문지르면서 이렇게 마우스 커서 조작하는 정말 그런 경우까지 봤는데, 이렇게 바로 마우스 커서 조작이 가능하니까 예를, 예를 들어서 콜럼버스 요 홈페이지 하이퍼링크를 누르면은 음, 다시 해볼게요. 예, 바로 홈페이지 하이퍼링크로 연결된 화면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예, 이제 스크롤 휠로 바로 이렇게 예, 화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프리젠터 모드니까 예, 태스크 매니저 호출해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다시 이전 화면으로 돌아와서 전체 화면으로 전환하고 한번 게임패드 기능을 소개한 요 화면 영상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예, 저의 갤럭시 에스 텐 스마트폰을 어, 덱스 모드로 모니터에 연
예, 정상 작동하는 거를 바로
게임을 한 일 분 정도.
예, 잘 작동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 이 부 윈도우즈 오에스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